통장을 가지고 있을 때 청약에 당첨될 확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청약통장을 해지하면 안 되는 분들, 그리고 청약통장을 좀 해지해서라도 다른 거에 도전하면 좋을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청약통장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청약통장 다들 뭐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죠? 거의 온 국민이 가지고 있는 이 청약통장인데요. 그런데 본인이 뭐 가입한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뭐 예전부터 엄마가 들어줬거나 아니면 장롱 속에 묻어둔 분도 계시고 가끔 이제 문득문득 생각이 나는 거죠. 청약통장에 그래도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있었는데 요즘같이 이렇게 생활비도 없고 또 금리도 오르는데 이걸 빼가지고 예적금에 넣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요. 야, 청약 뭐 되겠어. 지금 부동산 시장도 어려운데 이거 깨가지고 차라리 다른 걸 하자. 뭐 목돈을 위해서 마련한다던가 청약통장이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동안 이제 부동산 상승기에는 그래도 약간 희망이 있었잖아요. 그래도 청약을 통해서 내가 내 집을 마련해 보겠어. 이 청약 경쟁을 뚫고 내가 어떻게든 해보겠어. 이러신 분들이 많아서 청약통장에 오히려 가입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또 분양도 미분양도 나고 또 이제 집값도 막 떨어지고 이러니까 해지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이런 걸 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요. 청약통장을 그래도 유지했으면 좋아하는 분들, 앞으로 좀 청약통장을 해지하기 아까운 분들이 계셔서 이런 분들에 대한 조언과 그다음에 이분들은 조금 청약통장을 해지하고 다른 거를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청약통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청약통장을 해지하면 안 되는 분들, 그리고 청약통장을 좀 해지해서라도 다른 거에 도전하면 좋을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제로요, 청약통장을 해지하면 안타까운 분들이 있었어요. 일단 청약통장에 있고 당첨되기 위해서는 무주택이라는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무주택이에요. 그런데 청약통장을 가입한 지 되게 오래됐어. 내가 뭐 삼십 대, 사십 대밖에 안 됐지만 엄마 아빠가 들어줘가지고 굉장히 오래 보유하고 있어서 어떤 기간도 채웠어요. 그다음에 예치금도 있죠. 예치금도 어느 정도 모든 평형에 낼 수 있는 조건들도 채웠어요. 그 다음에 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사 개월 이상 납입을 해서 일 순위 조건도 채웠어. 그 다음에 내가 부양가족도 있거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서 이 조건도 굉장히 채워서 가점도 나쁘지 않아. 이러신 분들, 이런 분들은 청약통장을 해지하기가 굉장히 아까워요. 그 다음에 연말에 내가 소득공제를 받는 직장인인데 내가 이번에 뭐 카드를 절 적게 써가지고 공제받을 게 없는데 그나마 청약통장을 통해서 조금 더 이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 이제 연말이잖아요. 내년 되면 이제 연말정산을 하겠죠. 뭐 이런 직장인 분들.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없어. 나는 시드머니도 별로 없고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내 집을 마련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저는 청약통장을 사용해서 청약에 도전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냐면 난 부동산 잘 몰라. 난 아무것도 모르고 부동산에 공부도 하기 싫고 머리도 아파. 그리고 내가 뭐 구축 아파트 갭 투자? 아니 내가 엄청 큰 돈이 들어가고 잘 모르기도 하고 두려워. 그런데 내 집은 마련해야겠어. 나 일단은 뭐 신혼부부인데 결혼도 앞두고 있고, 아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분들은 오히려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청약에 도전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런 분들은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려보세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청약통장을 조금 그래도 해지해도 될 만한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일 순위 조건도 못 채웠어. 내가 뭐 작년에 뭐 부동산 상승장에서 급등기에 뭐 그냥 뭐 그냥 가입한 거예요. 이런 분들, 일 순위 조건이 충족이 안 된 분들, 아니면은 나는 청약이 당첨이 돼도 나는 계약금 중도금도 없어. 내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그 시드머니가 현저하게 작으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사회초년생인데 어, 내가 지금 청약통장에 대한 가점도 없고 난 잘 모르겠어. 난 차라리 그러면 내가 공부를 좀 더 해서 갭투자나 아니면 다른 걸 하겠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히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청약통장을 내가 가지고 있다가 한 이, 삼 년 동안 도전을 했어. 그래서 내가 아기도 있고 신혼부부인데 청약의 당첨이 그동안 너무너무 안 됐던 거예요. 사실은 그동안 최근 이제 삼 년 동안 막 청약시장이 막 이제 열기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가점이 높고 내가 아기도 있고 이랬는데 청약에 잘 당첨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청약을 이제 아, 나 이제 청약 못 하겠어 포기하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해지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런 분들에 대한 부류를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무주택자, 내가 주택이 없어. 그리고 나는 내가 뭐 직장인이어서 소득도 한정이 돼 있고 내가 어떻게 집을 마련하고 싶지만 방법이 없어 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저는 가장 먼저 청약을 추천드리기는 해요. 왜냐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을 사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한 지식도 낮고 경험도 적고 그리고 집을 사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질 수가 있어요.
내가 어쨌든 큰 목돈이 들어가고 어떤 아파트를 선택해야 될지 주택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스럽고 이러거든요. 그러면 접근이 가장 쉬운 게 청약이잖아요. 가장 쉽잖아요. 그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청약은 일단은 뭐 도전하는 거죠. 청약이 당첨이 될 때까지 내가 일단 도전하는 건 거기에 대한 어떤 비용이 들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나만 부지런하고 정보를 캐치해서 또 청약 그 자격을 모집할 때, 모집 공고를 낼 때 보고 도전하면 되는 거잖아요. 요즘에는 청약홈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클릭 클릭 클릭하고 이렇게만 하면 도전할 수 있어서 접근이 쉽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분양가, 돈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러분, 뭐 돈이 많아서 내 집을 마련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대부분 시드머니가 한정적이고 돈이 없잖아요. 특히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 돈을 마련하지 못해서 집을 못 사는 경우가 제일 많았을 텐데요. 일단 분양가가 시세보다는 무조건 저렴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자가 접근하기 쉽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분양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비싸요. 라고 하는데 그래도 분양가가 시세보다는 저렴해요. 그리고 집값이 떨어져도 그래도 이 집값보다는 분양가가 더 저렴하고 이렇게 역전현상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이 분양가가 책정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의 현실을 보는 게 아니고 분양이라는 조건은 여러분, 우리나라는 보통 선분양이라는 걸 하잖아요. 선분양은 뭐예요? 아파트가 지어지기 전에 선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미리 그 주택의 가치를 어, 지어지기 전에 미리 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이 구축 아파트와 내가 지금 분양받으려는 집의 주택의 가격이 분양가가 비슷할 수가 있지만 내가 만약에 삼 년 뒤에 들어가면 나는 신축 아파트를 받게 되는 거고 얘는 삼 년 더 낡은 아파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가격이 더 올라가고 얘가 주변 시세를 리딩하는 아파트의 단지가 되겠죠. 만약에 삼 년 뒤에 집값이 막 폭락을 하고 분양시장이 안 좋아요. 그렇다고 할지언정 그 구축 아파트보다는 얘 신축 아파트의 가치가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는 왜 청약에 도전하라고 하냐면 미래 가치를 내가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구축 아파트는 계속해서 낡겠죠. 하지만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는 조건에 거기에 어떤 인프라가 갖춰지고 교통호재도 있고 이러면 미래 가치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청약에 도전해야 되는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점은 첫 번째, 그래도 가장 접근하기 쉽다. 나는 부동산 잘 모르겠다. 공부도 싫고 힘들다. 어렵다. 이런 분들의 가장 문턱이 쉬운 방법이다.
두 번째, 돈이 적은 시드머니가 적으신 분들은 당장 내가 구축 아파트나 일반 아파트도 사기 어렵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당첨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분양가가 시세보다는 낮다는 측면이 굉장히 큰 이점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분양은 미래 가치를 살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의 가치가 아니고 앞으로 삼 년 뒤, 사 년 뒤의 미래 가치를 보고 내가 그 교통호재 아니면 그 인프라에 대한 호재를 가지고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난 뭐 그냥 무주택자인데 집을 아예 사기를 포기한 것보다는 그래도 일단은 청약에 도전하는 게 저는 낫다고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론이 길었는데 청약통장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뉴스 기사를 봤는데 청약통장을 해지하는 사람이 진짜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상승장에는 막 가입을 했다가 청약통장 가입자 수가 막 늘었다가 갑자기 분양시장 열기가 꺾이니까 가입자가 엄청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청약통장을 해지하는 방법 뭔지 아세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냥 내가 신분증 가지고 그냥 은행 가서 해지해 주세요 라고 하면 해지가 쉬워요. 그런데 청약통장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 순위 가입 요건도 맞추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하고 가점도 높이는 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지할 때 신중하라는 거예요. 뉴스 기사를 봤는데 청약통장을 왜 이렇게 많이 해지할까? 이유는요. 첫 번째, 집값이 떨어져서. 더 이상 두 번째, 어, 분양받아서 뭐해? 분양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 거죠. 분양에 대한 가치. 세 번째는 이제 금리 때문에 굉장히 커요. 아니, 내가 천만 원을 예를 들어서 예적금에 가입해서 막 파킹통장 돌리고 막 이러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받을 수가 있는데 청약통장 금리는 막 일 점 팔 퍼센트, 이 퍼센트 초반밖에 안 돼요. 내가 그러면 단돈 천만 원이라도 여기에 넣어둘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고금리에 대한 영향이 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목돈이 급한 거야. 내가 지금 당장 막 생활비가 천만 원, 이천만 원 모자르는데 내가 청약통장에 언제 당첨될 줄 도대체 기약할 수 없는 상태에서 여기에 넣어놓기 어렵다. 이렇게 이런 이유 등을 통해서 청약통장을 굉장히 많이 해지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상승장에서는 그래도 희망 고문이라도 있었잖아요. 희망이라도 품을 수 있었잖아요. 아, 언젠간 되겠지라고 했는데 이제 하락장에서는 그 관점이 바뀐 거죠. 아니, 뭐 언제 되겠어? 라고 하면서 해지할 텐데요.
어, 실제로, 어, 청약통장의 그 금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청약통장. 예전에는 이제 세 가지 뭐 부금 뭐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던 게 어, 청약통장으로 하나로 단일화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 국민이 가지고 있는 이 청약통장의 금리는 똑같습니다. 지금 보면요. 여기 뭐 우리은행, 대구은행, 뭐 아이비케이, 국민은행, 농협은행 다 모두 일 점 팔 퍼센트로 동일해요. 완전 여기 저금리죠. 그런데 이제 다음 달부터 이 점 일 퍼센트로 올라요. 다음 달은 십이월부터예요. 이 점 일 퍼센트로 오르는데 여러분 얼마나 올랐을까요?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 한국은행이 빅 스텝, 뭐 자이언트 스텝 이런 걸 밟으면서 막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그 다음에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칠십오 퍼센트 포인트 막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런데 청약통장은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다고 하면 얼마나 안 오르고 금리도 낮은지 이해가 되시겠죠. 사람들이 이러니까 이거를 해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청약통장 중에서도 이런 청약통장이 있어요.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청약통장이 있는데요. 어, 어떤 청약통장이냐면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그래도 조금 높아요. 지금 보면 삼 점 삼 퍼센트, 최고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아마 청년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저는 만약에 내가 조건이 되면 청년 우대 청약통장에 가입하라고 적극 추천을 드려요. 만 삼십사 세 이하까지 가능해요. 어, 저도 되네요. 저도 되네요. <laughs> 자, 여러분 저 만 사십사, 삼십사 세 이하예요. 네, 어쨌든 네, 여기 보면요. 나이에 대한 제한이 있고요. 소득에 대한 제한도 있어요. 근데 연소득이 삼천만 원 이하라서 저는 해당이 안 되네요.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주택을 소유하지 않는 거, 주택 소유 여부 이런 것도 있고요. 또 가입 기간이 길거나 또 뭐 이렇게 한도, 이율을 초과하면 우대 이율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를 모두 충족을 하면 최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이다 라고 하면 이 조건에 충족이 되면 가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특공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어, 최초, 생애 최초라던가 아니면 청년 배당이 되는 그런 특공이 있잖아요. 이런 거에 넣어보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청약통장의 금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청약통장을 만들면 혜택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연말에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의 무주택자라고 한다면 여기에 보면 세대주일 경우에 소득공제를 받는데 아마 직장인분들 중에서 막 아무리 공제 차태고 뽀태고 할 게 없었는데 그나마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어서 연말에 공제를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었죠. 그런데 청약통장을 해지하면 그동안 받았던 거를 뱉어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직장인분들은 해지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비과세 혜택도 있기는 있어요. 어, 총 이자 소득의 오백만 원 또는 어, 원금 연 육백만 원에 대해서 이게 비과세를 주고 있거든요. 왜냐면 일반 예적금 통장도 여기에서 어떤 이율을 떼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런 소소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보유하고 있으면 연말정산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청약통장을 오래 보유했고 내가 그동안에 받은 혜택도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봐보세요. 청약통장이 저금리야. 지금 어, 금리가 올랐어도 저금리야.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많은 돈을 넣어둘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말고 대신에 어느 일정 정도의 예치금만 마련해 두고 유지를 하는 방법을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아, 필요 없어 라고 해지하는 것보다 예치금을 마치고 어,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가져가는 거죠. 자, 그러면 민영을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아파트는 민영이 있고 공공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예치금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보면은 저번에도 한번 릴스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보면 서울 그리고 뭐 부산광역시 이런 데는 지금 천오백만 원이면 이제 모든 면적을 다 넣을 수 있어요. 중소형, 대형을 다. 그다음에 그 밖에 광역시는 천만 원. 그다음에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 정도 예치를 해두면 모든 면적에 내가 청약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청약통장에 돈 넣을 때 얼마나 얼마나 넣으세요, 여러분? 뭐 이만 원, 오만 원 이런 식으로 넣죠. 어, 뭐 이렇게 여기 청약통장에 매월 금액을 넣을 때 많이 넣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 있어요. 이게 막 이만 원, 오만 원씩 넣다 보니까 사실 내가 부담이 되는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이체를 걸어놓으면 내가 청약통장에 도대체 얼마만큼 돈이 쌓여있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청약통장을 까서 내가 얼마큼의 예치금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최대 천오백만 원 이상을 넣어놨다라고 하면 그 금액을 뭐하러 거기다 넣어요? 차라리 그 돈을 고금리 시대인데 다른 통장에 넣어서 이자를 받죠. 그러니까 이 이상의 예치금을 넣지 말고 대신에 유지를 하면서 청약에 도전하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해지하기보다 지금 가서 예치금이 얼마나 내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사실 청약통장을 깨기 전까지 이 돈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초과했어도 더 이상은 불입을 하지 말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을 때 청약에 당첨될 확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청약 전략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여러분, 청약 경쟁률이 실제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올해 들어서 청약 경쟁률이 많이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 청약 가점도 떨어지고, 왜냐면 그만큼 경쟁이 줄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추첨제 물량이 곧 풀리잖아요. 그러면 가점이 낮은 분들에게 기회가 들어갈 거예요. 이공삼공 젊은 층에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아파트에 당첨될 확률이 높아진 거예요. 추첨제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저는 오히려 청약통장을 보유하면서 가점이 낮은 분들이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청약제도가 아마 이제 내년쯤 초에 개편이 될 텐데 이렇게 육십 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가 무려 육십 퍼센트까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동안 가점이 필요 없던 분들에게 추첨제 비율이 이렇게 높아지는 거죠. 대형 평수는 오히려 줄어들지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이렇게 늘어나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주택자다. 나는 돈도 별로 없고, 그리고 부동산 지식도 별로 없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하는데 어려움도 겪었고, 그동안에 내가, 어, 청약 말고 다른 일반 아파트를 통해서 집을 사보려고 했으나 잘 안 됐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래도 저는 가장 접근하기 쉬운 게 청약이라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분양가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지만 청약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강남 삼 구에 있는 아파트, 이런 아파트를 추첨제를 통해서 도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당첨된다는 보장은 없었지만 예전에 그 비율이 현저하게 낮았다면 이제는 오히려 당첨될 비율이 높아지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요즘 이제 둔촌주공 아파트가 곧 분양을 할 텐데 둔촌주공 아파트 아니면은 뭐 일반 강남에서 분양한 아파트, 이런 아파트 있잖아요. 내가 청약이 안 되면, 청약이 아니면 당첨될 가능성이 없어요. 내가 돈도 없는 무주택자인데 청약이 아니면 거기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아예 막히는 거죠. 근데 그나마 청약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히려 조합원이 되는 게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런 분들은 청약에 도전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청약에 도전을 하려면 청약통장이 있어야 되니까 가점이 높으신 분들, 오래 보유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뭐 소득공제 혜택을 받으시는 분들, 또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좀 도전을 해서 특공 생애 최초 추첨제 물량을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나는 필요 없다, 청약에 도전했는데 도저히 안 된다, 나는 이제 집값이 떨어졌을 때 일반 아파트, 구축 아파트라도 사서 들어가겠다 이러시는 분들, 나는 모아놓은 돈이 좀 있어 라고 해서 나는 뭐 갭 투자를 하겠다, 좋아요, 이런 분들, 아니면은 나는 이제 어 아니면 내가 어 소득이 좀 높아서 대출 이자도 갚을 수 있고 뭐 일반 아파트 접근할 수 있어, 내가 한 사십 퍼센트 떨어지면 나 폭락하면 들어갈 거야 라신 분들은 청약통장을 조금 해지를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어쨌든 본인의 여건에 따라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청약통장 해지는 매우 쉬워요. 하지만 다시 가입해서 일 순위 조건 맞추고 가점 쌓는 건 매우 어렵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에게 일 순위 이제 조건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청약에 공략하는 방법, 그리고 나오는 이제 아파트에 어떻게 공략하는지 연말에 서울에서 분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이런 것들은 아직 썰을 다 못 풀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기대를 해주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만 부미녀였어요. 청약 화이팅! 청약통장 해제는 신중히. 네, 물러갈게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돈 못 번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요. 그건 아무나 돈 못 대요. 모든 사람이 돈 버는. 근데 그게 저는 또 이천삼십 년 전후로 온다고 봐요. 그럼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니 아니거든요. 그때 왔는데 여러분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못 잡아요. 그럼 여러분 기술의 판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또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오십 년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에 와 있다. 근데 여러분 운 좋게 지금 이 시장에 숨쉬는 사람들은 그 오십 년 기회가 한번 잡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어렵게 보거든요. 투자라고 하면은 전혀 아닙니다. 모를 때는 어려워요. 알면은 쉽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누가 하-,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줄 거예요. 구십팔 년에 구글, 애플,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아마존 이런 기업들처럼 그 시, 시작점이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 점 오 퍼센트 안에 있는데 maybe 당신이 그 이 점 오 퍼센트 들 수가 있다. 그런 시야, 인사이트를 주는 시간이 되도록 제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